수특라이트 18강 3번, 4번 가보겠습니다. 자, 유크레인, 우크라이나 공화국입니다. 에 있는 키우에서 태어난 여기 중요한 게 요까지가 좀 길제. 이렇게 할게. At a time 났으니까 이렇게 꾸밉니다. 동쪽 유크레인이 러시아의 일부였고 서쪽 유크레인, 우크라이나는 오스트리아의 일부였었던 당시에 유크레인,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벌이고 있죠. 전쟁 러시아하고 하고 있는 카유가 지금 수도입니다. 에서 태어난 이고 시고르스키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어디? Kyiv Polytech Institute, 대학교 이름이죠. 공대입니다. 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언제? 1907년에. 자, 그는 그의 최초의, 요거는 성공적이지 않았다 했습니다. 헬리콥터를 1909년에 만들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 동안, 요걸 and해서 야를 공유한 겁니다. 그리고 1차 세계대전 이전에 1905년일 겁니다. 1차 세계대전이. 아, 1909년일 거야. 됐나? 이 1909년 이전에 또는 1909년 동안 시고르스키는 러시아에서 비행기를 디자인했고 비행기를 날려봤습니다. 됐나? 그리고 그는 도왔습니다. 뒤에 to 생략됐습니다. 가능합니다. 세계에서 최초의 여러 개의 엔진을 단 aircraft, 항공기를 개발하는 것에 도움을 줬습니다. 됐니? 자, 이렇게 1919년에 미국으로 완 후에 그는 continue 뒤에는 ing to 둘 다 오죠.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뭘? Fixed wing aircraft입니다. Fixed가 고친 게 아니고 이게 뭐라 하면 되노? 고정된 날개를 달고 있는 비행기의 작업을 쭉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시고로스키 이 새끼 이전에 헬리콥터를 발달시키긴 했습니다. 이건 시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 현재, 과거, 미래, 대과거인데 이 시고로스키가 요때 계속 이렇게 일을 했는 거 이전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헬리콥터를 개발해 왔었다 이 소리입니다. 이렇게 했었지만 그들의 디자인이 상업적인 개발로 이끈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성취가 없었다 소리입니다. 다른 사람이 했던 거는. 1939년 9년에 시코르스키는 성공적으로 세계 최초의 실용적인 헬리콥터이게 된 것을 디자인했고 날렸습니다. 이거 중요한 게 what입니다. 주어 없어서 what이었습니다. 그 성공적인 시코르스키 Aircraft Corporation, 이 회사, 미국에 있는 회사는 stand 서 있습니다. Legacy, 유산으로 서 있죠. 어디에? 그의 성취로서. 그는 honor, 원래 이제 기념하던지, 근데 기념받았습니다. 기념되었습니다. 뭐로? 미국의 postage stamp, 합쳐서 우표입니다. 미국 우표에 이 사람이 나왔는 거야. 1988년도에. 그리고 a Ukrainian postage stamp, 1998년도에 우크라이나 공화국에 있는 뭐 우표에도 실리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 소리야. 어려운 거 없지? 이 사람이 실용적인 헬리콥터를 만든 최초의 사람입니다. 실용 헬리콥터를. 이 사람 이전에는 만들긴 했는데 실용성이 없었습니다. 자, 간다. A friend of mine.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게 me가 아닌 게 중요한 거야. me가 아닌 게. 자, a friend of my friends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이 of가 의가 아니고 중에서 소리야. 내 친구들 중에서 한 명이거든. 그래서 내 친구를 받은 게 mine입니다. 됐니? 두 번째, be about to 동사원형입니다. 막 뭐 뭐 하려고 하다. 자, 그리고 요렇게 한번 보이겠나? Who 1번이고 and 뭐고 여기 who 나왔고 요까지 딱 끊으면은 이 문장의 주어는 야고 동사는 얘입니다. 됐니? 막 데이트하러 나가려고 하는 내 친구 중에 한 명은 나에게 물었습니다. 뭘? What I thought of her outfit. 그녀의 outfit, 의상이죠. 의상이 어떤지를 물었습니다. 이 중요한 게 what I thought of야. 원래 think of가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이게 how가 아닌 게 중요한 거야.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지만 뭐 써야 된다? What을 써야 된답니다.
자, 내가 대답하기 전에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나는 멋져 보이기를 원해. 하지만 나는 뭐뭐처럼 보이기를 원합니다. 뭘? I made no effort whatsoever. 자, 어떠한, 자, 무엇이든 간에 노력한 것처럼 안 보이고 싶은 거야. 뭐 어떤 노력을 가미해서 멋져 보이는 게 아니고 아무 노력 없이 자연스럽게 보이기를 원한다. 라고 씨부리 쌌습니다. 뭐 의미다 이노. 자, 이런 상충되는 desires, 욕구죠. 자, 이게 중요한 게 이 상충되는 욕구가 어떤 거냐? 멋져 보이지만 뭐 노력한 티가 안 나오는 거. 바로 이 상충되는 욕구는 자, 멋져 보이려는 미적인 aesthetic 뭐라고? 미적인 virtue 덕목의 중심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cool 멋진 거지. 알겠나? 이 상충되는 거. 와, 옷을 정말 잘 입었는데 그냥 야는 와, 그렇 멋진데 신경 별로 안 썼는데도 되게 멋져 보이는 거야. 졸라 어렵습니다. 그죠? 우리들 대부분들은 열심히 노력합니다. 뭐 하려고? Cool looking. 멋져 보이려고. 1번 ing. 그 다음 2번입니다. Monitoring shift in fashion. 패션에서의 shift는 이때는 흐름이겠지. 이동이니까. 흐름을 주시하는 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됐나? 그리고 주의해서 옷을 선택합니다. 1번, 2번, 3번을 보면 돼. 이 옷이 어떤 거냐? Behind the trend. 트렌드 뒤쪽에 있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또 1번 that이고 2번 that입니다. 자, 이 that이 어떤 거냐? 우리의 개성을 표현하는 옷을 선택하려 합니다. 뭐 하면서? 동시에 우리를 위치를 잡으면서 어디? 이렇게 한번 보이겠나? 아, who are in the know 하지. 자, 이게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잘 알고 있는 사람들 이 소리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그 아래에 있는 subgroup 특권을 누리고 있는 특권을 받은 이걸 소집단이랄게. 소집단 안에 우리를 위치하게 하면서 이 소집단이 어떤 거냐? 전체 사람이 들어 있어. 그 안에서 특권을 받은 와, 몇 명 안 되는 사람, 대단히 멋진 사람이라고. 옷을 졸라 개잘 입는 이해되나? 하지만 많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 in ing입니다. 끊을게. 멋진 것을 입을 때 성공적인 많은 사람들은 또 멋지는 데는 실패합니다. 자, 이게 주제문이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유행 따르는 건, 그러니까 요게 유행입니다. 유행 따르는 데는 것을 옷을 입지만은 뭐다? 아, 잘 멋져 보이지 않는 거야. 선생님이 에르메스 졸라 비싼 옷을 입고 있어. 안 쿨한 거야. 그걸 이렇게 쓴 겁니다. 자, 사실상 멋져 보이려고 너무 심하게 노력한다는 것은 the very thing, 바로 그것입니다. 어떤 거니? 우리를 멋지게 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Genuinely, genuinely 진짜로 멋진 사람들은, 요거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노력 없이도 멋져 보입니다. 자, 이게 되게 어려운 거지만 별거 아니야. 이게 쿨한 거야. 쿨함. 멋져 보이는 멋짐의 역설입니다. 자, 이해되나? 뭐냐? 멋져 보이려고 애쓰는 사람은 뭐한다? 멋져 보이지 않는다. 이해되나? 진짜 <laughs> 이거 씨, 쿨한 사람, 진짜 멋진 사람은 노력 없이도 멋져 보인다. 얼굴이 다 아는 것이 <laughs> 멋져 보인다. <laughs> 노력 없이, 노력 없이 이걸 영어로 뭐란다고? Effortless. 다시 쓸게. Effort. 노력 없이. 이해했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문제.